자식들이 잘 풀리는 집안의 비밀 세 가지. 자식이 사회에 나가서도 유독 잘 풀리는 집안이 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뒷받침하는 듯 일에서도 사람 관계에서도 길이 자연스럽게 열려있는 것이다. 흥미로운 점은 이런 집안에는 공통적으로 흐르는 하나의 부모 철학이 있다는 사실이다. 그것은 단순히 교육 방식이 아니라 자녀가 성인이 된 뒤에도 평생 영향을 미치는 삶의 태도이자 깊은 가르침이다. 일. 실패를 기회로 바라보는 부모의 시각. 자녀가 다 커서 사회인이 된 뒤에도 잘 풀리는 집안의 부모들은 자녀가 겪는 시행착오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사업이 실패하거나 결혼 생활이 끝나거나 직장에서 좌절을 맛보더라도 곧장 개입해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는다. 오히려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스스로 문제를 분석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여유와 공간을 준다. 이들은 자녀의 실패를 자신의 체면 문제로 여기지 않는다. 실패를 인생 후반부에 더 큰 성공을 준비하는 값진 학습 과정으로 본다. 그래서 이 집안의 자녀들은 좌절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사십 대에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고 오십 대에 아예 다른 길로 들어서는 용기를 갖게 된다. 바로 이 도전 정신이 나이가 들어도 계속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 이. 경제적 독립과 정서적 유대의 분리. 자녀가 다 자란 뒤에도 잘 풀리는 집안의 부모들은 경제적 지원과 정서적 사랑을 철저히 구분한다. 자녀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무조건적인 지원보다는 스스로 일어설 수 있는 최소한의 도움만을 건넨다. 반대로 자녀가 성공했을 때도 그 성취를 자신의 덕으로 삼지 않는다. 이들은 자녀 인생에서 대신 살아주는 사람이 아니라 곁에서 돕는 조력자로 머문다. 경험과 지혜는 기꺼이 나누지만 선택과 책임은 끝까지 자녀 몫으로 둔다. 동시에 자신의 노후 역시 자녀에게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는다. 이런 건강한 경계가 있기에 자녀는 부모에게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자기 길을 걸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자유로움 속에서 더 큰 성취를 이루며 시간이 흐른 뒤에는 부모를 더욱 기꺼이 모시게 된다. 삼. 세대 간 지혜 전수의 예술. 성공한 자식을 둔 부모들의 가장 큰 특징은 참견하지 않는 것이다. 자식이 중요한 인생 결정을 내릴 때도 내 경험으로는 하며 길게 설교하지 않는다. 대신 내 판단을 믿는다는 짧은 한마디로 강력한 지지를 표현한다. 설사 자식의 선택이 자신의 기대와 다르더라도 그 결정을 존중하며 결과에 대한 책임도 자식에게 온전히 맡긴다. 이런 무조건적 신뢰는 자식에게 강력한 동력이 된다. 부모의 승인을 얻기 위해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와 판단에 따라 선택할 수 있게 된다. 그 과정에서 때로는 실수도 하지만 그 실수조차 온전히 자신의 것이기 때문에 더 깊이 있게 배울 수 있다. 무엇보다 부모의 기대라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나면 오히려 더 크고 담대한 꿈을 꿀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된다. 사실 자식들이 잘 풀리는 집안의 진짜 비밀은 비어있음에 있다. 부모가 자식의 인생에서 차지하는 공간이 클수록 자식이 자신만의 색깔로 채울 수 있는 여백은 작아진다. 반대로 적절한 거리감을 유지하는 부모 밑에서 자란 자식들은 그 빈 공간을 자신만의 창조성과 가능성으로 가득 채운다. 결국 가장 훌륭한 부모는 자식이 자신을 가장 필요로 하지 않게 만드는 부모다. 이는 사랑의 포기가 아니라 사랑의 완성이다. 자식을 진정으로 독립된 인격체로 인정하고 그들의 무한한 잠재력을 믿어주는 것이다. 그 믿음이 바로 자식들을 진짜로 잘 풀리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힘인 것이다. 자식들이 잘 풀리는 집안에는 화려한 교육법도 특별한 배경도 없습니다. 오히려 부모가 한 발 물러서서 믿어주고 응원해주고 스스로 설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것. 그 단순하지만 깊은 철학이 세대를 넘어 자녀의 삶을 빛나게 합니다. 결국 가장 큰 사랑은 내려놓음 속의 믿음이 아닐까요? 감사합니다.